자, 이어서 우리 진태현 씨께 질문 주셨는데 새롭게 합류한 소감과 함께 아무래도 이 사랑꾼 남편 아내바라기 이미지에서 이혼의 타이틀이 붙은 예능 프로그램을 맡게 되기까지 좀 고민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?
네, 아, 질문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제 제가 우리 프로그램에 이제 합류하면서 어, 저도 고민을 좀 했습니다. 근데 우리 제목을 보십시오. 자, 이혼 숙려 캠프 아니겠습니까? 이혼 장려 캠프가 아닙니다. 자, 숙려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. 제가 그래서 어, 아내하고 저하고 그 많은 분들이 어, 예쁘게 사는 모습에 대해서 너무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아내가 그러더라고요. 가서 어, 자기가 이제 본인한테 하는 모습을 잘 보여주면 또 그것 또한 우리 상담을 받으러 오는 부부들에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아내하고 이렇게 같이 상의해가지고 하게 됐고 또 이렇게 초대해 주신 저희 또 장훈이 형님 또 하선 씨 우리 또 어, 피디님 그리고 우리 작가님이 또 저를 이렇게 너무 좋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정말 이 정규 프로그램이 됐잖아요. 정규 프로그램이 됐으니까 정말 뭐 정말 오랫동안 정말 저희끼리 즐겁게 좀 좋은 프로그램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어,